안녕하십니까. 저는 마포구에 살고 있는 주부 정혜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솔직히 정치 같은 건 잘 모르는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하루 종일 남편과 아이들 살림 걱정이 다였죠. 그랬던 제가 오늘 이런 자리에 서게 되리라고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28살 나이에 저 세상으로 간 제 아들 치범이를 위해, 그리고 저처럼 자식 가진 부모님들을 위해 이 자리에 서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시 생각하기 고통스럽지만 제 아들 치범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치범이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성우가 되고 싶어서 학원 가까운 곳에 원룸을 얻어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9월 9일 새벽 4시쯤이었습니다. 원룸 건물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21개의 원룸이 있는 5층짜리 건물이었습니다. 청년 하나가 건물에서 뛰쳐나와 119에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는 건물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청년은 층층이 다니면서 초인종을 누르고 현관문을 두드렸습니다. 불이 났어요. 어서 나오세요. 새벽이라 한창 곤하게 잠들어 있던 주민들은 그 소리에 깨서 밖으로 대피했습니다. 청년은 건물 밖으로 나와 몇 명이 나왔는지 확인하고 다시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불길은 점점 거세져 있었습니다. 목이 따갑고 숨이 막혀옵니다. 청년은 아랑곳하지 않고 달궈진 현관문을 손으로 두드립니다. 캉캉캉! 문이 뜨거워서 손바닥이 쩍쩍 달라붙습니다. 불이야, 불이야! 초인종도 누릅니다. 일어나세요. 빨리 나오세요. 그 사이 소방차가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원룸에 있던 주민들은 모두 무사히 밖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주민 중 누군가가 외칩니다. 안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방독면을 한 소방대원들이 급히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5층 옥상 입구에 청년 한 명이 쓰러져 있습니다. 연기에 까맣게 그을려 질식한 채로 쓰러져 있는 청년, 초인종을 누르며 주민들을 대피시킨 그 청년이었습니다.
청년은 병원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옷을 벗기자 목부터 가슴까지 까맣게 타들어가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청년은 의식을 회복하지 못했고 열흘하고 하루가 지난 뒤 끝내 숨을 거두었습니다. 이웃을 모두 살리고 자신은 세상을 떠난 청년의 이름은 안치범, 제 아들입니다. 치범이가 사경을 헤매는 동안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왜 하필 내 아들이었을까? 왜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그렇게 했을까? 내가 가버리면 엄마는 어떻게 살라고 그랬을까? 혼자서 숨죽여 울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때 조금 더 따끔하게 얘기할 걸 후회도 됐습니다. 그 일이 있기 얼마 전이었어요. 치범이는 거실 소파에서 TV를 보고 있었고 저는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TV에 막 다른 사람을 구하고 자기는 죽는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치범아, 넌 혹시 저런 일 생기면 절대로 나서면 안 돼. 이 세상에 제일로 소중한 게 자기 목숨이야. 그러니까 치범이가 그러더군요. 옆에서 사람이 죽어가는데 어떻게 모른 척 할 수가 있어. 그리고 내가 남을 도와야 남도 나를 돕지. 엄마도 내가 어려운 일 겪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주길 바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엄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저는 뭐라고 더 얘기하고 싶었지만 더 이상 아들이랑 다투기 싫어서, 그리고 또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라는 생각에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때 내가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야 했는데 정말 많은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랬더라도 치범이는 아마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다른 사람을 도왔을 겁니다. 그러다 목숨을 잃을 거라고 생각지 못하면서 말입니다. 치범이가 의식을 잃고 누워있는 동안 친구와 선배, 후배들이 정말 많이 치범이를 찾아왔습니다. 알바 시간을 서로 맞춰가며 치범이 곁을 계속 지켜주었어요. 치범이가 자기 고민 상담을 해주었던 이야기, 학원에서 조별과제를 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나서서 했던 이야기 등을 저한테 해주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우리 아들이 그랬었구나. 우리 치범이가 잘 살고 있었구나. 그래서 지금 외롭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니 조금이나마 마음의 위로가 됐습니다.
아들 치범이를 떠나보내는 날 마지막으로 아들의 손과 얼굴을 어루만져 보았습니다. 그리고 치범이의 귓가에 대고 말해 주었습니다. 잘했다, 아가야. 잘했어. 잘했어. 사람이 사람을 믿고 사는 세상, 서로 돕는 의로운 일하는 게 당연한 상식이 돼서 모두가 맘 편히 살아갈 수 있는 세상, 그런 세상을 바랬고 용기 있게 행동으로 옮긴 제 아들 치범이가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아버님이 군인이셔서 보수적인 집안에서 자랐고 자연스럽게 정치적인 성향도 보수 쪽에 가까웠습니다. 선거 때가 되면 은근히 주변에 보수 쪽 후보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곤 했어요. 그런데 성인이 된 아들 치범이는 저와 정치 성향이 달랐어요. 이제는 바뀌어야 한다는 아들과 종종 부딪혔지만 그럴 때마다 말을 돌리곤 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들이 그렇게 가고 보니 아들이 살고 싶었던 세상에 대한 꿈을 엄마가 대신 이루어줘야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은 남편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치범이 아빠가 어느 날 이런 글을 쓴 걸 봤어요. 치범아, 아빠는 요새 후회도 많이 하고 반성도 많이 하고 있다. 너한테 용돈 넉넉히 주지 못한 거, 너하고 대화를 많이 하지 못한 거, 아버지라서 아들이 하는 얘기 귀담아 듣지 않은 거, 내가 정권을 교체해야 되고 문재인 후보를 찍으라고 할 때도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세상에 불만만 잔뜩 갖고 있는 놈이 하는 사설이다 생각하고 아빠는 다른 후보를 찍었지. 그 결과 우리나라가 지금 이 지경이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전에 가족 모두 노래방 갔을 때 내가 싸이의 아버지라는 노래를 불렀던 게 생각이 난다. 그 노래 중에 아버지 왜 그렇게 사셨나요? 라는 가사가 있지. 그때는 아빠의 고단한 삶의 일면을 내가 알아준 것 같아 가슴이 뭉클했었는데 요새는 다른 의미로 다가온다. 진짜 아빠는 그동안 선입견, 고정관념 이런 거에 포로가 돼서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살아온 것은 아닐까? 저희 부부가 이런 생각을 하며 치범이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사놓고 아직 신지 못한 새 운동화가 있는 걸 보았습니다. 요즘 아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하얀색 운동화였어요.
치범이가 살아있다면 그 운동화를 신고 어디에 갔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의논 끝에 치범이의 운동화를 우리 치범이가 바라던 세상을 만들어 주실 분에게 드리기로 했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그 운동화를 받아들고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 운동화 한 켤레에 담긴 한 청년의 인생과 꿈, 그 무게감을 그분은 충분히 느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와 남편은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국민도 다른 국민을 돕기 위해 이렇게 목숨을 바치는데 국가와 정치권은 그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국민이 안전하고 상식과 정의가 존중받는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데 우리 아들처럼 뛰어주셔야 해요. 문재인 후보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지금은 뜻하지 않게 아들을 떠나보낸 부모님과 가족들이 위로받을 시간이지 제가 격려받을 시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자리를 사양하지 못한 것은 치범군 부모님의 절실한 목소리에 누군가는 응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국가는 당연히 고귀한 희생에 대해 응답해야 합니다. 그 말씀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어느 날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대전 국립현충원의 천안함 용사 묘역을 참배하면서 의사자로 지정된 우리 치범이의 가묘를 찾았다는 기사였습니다. 문재인 후보가 치범이의 나무 비석을 붙들고 애도하는 사진도 있었습니다. 그 고마움을 말해야 할까요? 뭐라 말해야 할까요? 바쁜 분이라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을 텐데 우리 치범이를 기억하고 찾아주셨구나. 이분은 자신이 한 말에 책임을 지는 분이구나. 자식 잃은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분이구나. 그러니 국민의 아픈 마음도 헤아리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은 나라를 굳건하게 하고 잘 살게 하는 큰 일도 해야 하지만 국민의 아픔과 고통을 헤아리고 보듬어주는 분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치범이가 저 세상으로 가고 나서야 이렇게 국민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지도자가 얼마나 절실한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분이 대통령이 된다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든든한 대통령, 국민이 존중받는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 주실 것 같습니다.
정치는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타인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정말 맞는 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국민의 아픔에 공감하는 지도자, 그런 지도자만이 우리와 우리 자식들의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착한 사람은 자기의 잘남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착한 사람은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다른 사람을 살리죠. 그래서 저는 문재인 후보가 국민들을 섬기는 대통령, 자기의 권위가 아닌 국민의 권위를 세우는 대통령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끝으로 하늘에 있는 제 아들 치범이에게 편지를 띄웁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 치범아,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도 모르는 사이 겨울이 가고 벌써 봄이 왔어. 시간은 참 잘도 가는구나. 하지만 엄마는 지금도 너를 볼 수도 내 목소리를 들을 수도 없다는 것이 믿을 수 없어. 내가 그렇게 많은 사람을 살리고 떠났다고 사람들이 상을 주어도 엄마에게 너무 큰 아픔이야. 내가 엄마에게 무슨 짓을 하고 간 거니? 너는 엄마가 해주는 건 뭐든지 맛있게 먹는 착한 아들이었지. 얼마 전에 내 큰 매형이 온다고 하여 갈비찜을 준비하는데 눈물이 막 흘렀어. 엄마 밥은 집밥이 아니야. 칭찬하면서 맛있게 먹던 내 모습이 떠올라서 치범아 보고 싶다. 내 새끼. 그렇게 허망하게 가버리고 나니 고기 한 점이라도 더 먹일걸. 작년에 내 생일에 나가서 먹지 말고 집에서 미역국에 밥 해줄걸. 후회가 밀려온다. 아직도 엄마는 내가 그냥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 방에 불을 켜놓고 있다. 예전에 항상 내가 늦게 들어올 때마다 방불 켜놓듯이. 치범아, 이제 너의 바람은 엄마와 아빠의 바람이 되었어. 또 많은 국민들이 착한 사람이 존중받는 상식적이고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단다. 5월 9일 투표하고 좋은 소식 갖고 너에게 찾아갈게. 안녕.